답답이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지난번에 AEW 뭐 저기 신일본 그렇게 할 게 많고 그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와장창에서 또 얘기를 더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할 얘기가 있는 겁니까?
음? 음? 음?
아니면은 뭐, 뭐 모자란 게 더 있는 겁니까?
아, 아무래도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보죠.
음?
뉴이어 대시 직후에 있었던 일월 육일날 아침 도쿄 스포츠지 일단 신문 기사부터 좀 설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본부터 갑니까?
네.
네, 신일본 뉴이어 대시 그 다음에 그 직후에 있었던 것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얘기해봐요.
자, 일월 육일자 도쿄 스포츠 일면은 당연히 레슬킹덤 위크가 끝난 이후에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 조금 충격적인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이더블유지피 세카이 헤비 나이토 테츠야가 타나하시 아, 신사초니 인타이 에코.
음? 음?
야, 확실히 일파비스트라서 일본어를 확실히 좀 잘하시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laughs> 니혼진 데스네.
<laughs> 자, 어, 어떤 얘기입니까?
그러니 이거 이제 공국진시 블로그에도 이제 번역본이 나오긴 했는데 타나하시 히로시 사장에게 나이토 테츠야가 부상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올해 시즌만 하고 은퇴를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의견을 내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아하. 음.
물론 도쿄 스포츠는 워낙 이 프로레슬링 쪽에 일본의 역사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kayfabe를 섞었을 가능성은 있지만 이후에 직후에 타나하시 히로시가 얘기한 바로는 레슬킹덤 당시 때도 사나다가 약간 보차 아닌 보차가 좀 있었고 나이토가 그걸 접수하는 과정에 어깨 부상이 이후에 메디컬 체크에서 발견이 됐으며 나이토의 잔부상은 알다시피 작년 지원 클라이맥스 때도 유명했던 얘기였어요.
음.
그러니까 그 부상을 좀 약간 일 차적으로 치료를 하고 레킹까진 갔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미 저번에 무토 은퇴자 때 나이토한테 이제 무토가 약간 덕담 아니 하면서 충고를 했던 내용하고 약간 일맥상통하는 건 이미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상해가면서 하지 말아라고 했는데 나이토가 아무래도 좀 책임감이 강하다는 건 옛날 엔에이치케이 다큐멘터리에서도 많이 언급이 됐던 거긴 하지만
네.
네.
그게 너무 컸던 것 탓일까요? 부상이 터졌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긴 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얘기가 나이토 테츠야가 부상 때문에 은퇴한다는 건데, 근데 제 기억으로는 답답이들 방송을 좀 몇 년을 해봤을 때 맨날 나이토 테츠야는 부상이라는 그런 리스크를 안고 계속 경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성진님이 더 잘 아시겠지만 나이토는 데뷔 초 때도 부상을 당한 적이 있어요. 스타더스트 지니어스 그때도.
그렇죠. 그렇죠. 늘 부상이었죠.
네.
네. 몸을 사리지 않는 경기를 맨날 했기 때문에 늘 부상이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또 재밌게도 <clears throat> 비슷하게 신일본 입단 동기라고 할 수 있는 유지로도 비슷한데, 유지로는 그래도 부상을 당하고 회복되고 나서 좀 약간 스타일도 바꾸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도쿄 핌프 그런 기믹 등이나 이렇게 해서 설렁설렁한 스타일로 바꾸면서 이후에는 부상을 잘 안 당했는데,
그, 음.
자, 여기서 말하는 유지로는 타카하시 유지로입니다.
네, 블랙클럽에 네. 그런데 나이토는 그 유지로와는 다르게 몸을 계속 상해가는 경기를 매번 했었죠. 대표적으로 제리코 대 나이토도 그랬고, 뭐 오카다 대 나이토도 그렇고, 이부시 대 나이토도 그렇고, 데이브 멜처가 경고까지 준 경기가 그거였잖아요. 이부시 대 나이토. 이미 저희가 답답이들 방송에 다뤘고.
그렇죠. 이천십육 년 건데 이게 몸을 사리지 않는 것도 어느 정도 자기가 군단을 만들었잖아요.
네. 엘아이제이라는 특성상.
네, 이천십오 년이죠. 그때 만들었는데 아직도 유지되는 거 보면 인기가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네.
이게.
아직도 엘아이제이 여성 팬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그럼요.
아직도.
그래서 이 군단의 책임자로서 계속 끌고 간 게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음.
음.
그리고 솔직히 예전에 엔에이치케이 그 프로페셔널 거의 다큐에서도 오카다나 타나하시가 이제 나이토에 대해서 인터뷰한 부분에 나오는데, 신일본 레귤러 내에서 책임감이 강하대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쇼를 망쳤다고 생각하면은 보통 이 대부분 선수들은 다 호텔로 돌아가잖아요.
음.
쇼매치 끝나면. 끝나고 다 이렇게 스태프들이 짐 치우고 있는 영라이언들이 막 링 해체하고 있는 그 해체하는 가운데서도 벤치에 앉아가지고 내가 오늘 왜 쇼를 왜 잘못한 것 같지? 이런 거를 계속 복귀한대요. 그러니까 완벽주의가 되게 심하다는 걸로 악명이 높고, 타카기 신고마저도 이제 AEW 일본을 해설하면서 나이토에 대한 언급하면서 나이토는 두 가지 특성이 있대요.
음.
외국 프로레슬링을 모르고 자기가 씨엠엘엘을 갔다 왔는데도 신일본과 씨엠엘엘밖에 모르고, 그리고 두 번째, 정말 프로의식이 너무 강하대요.
음.
그러니까 타카기 본인 좀 인디라든가 드래곤 게이트 이렇게 좀 약간 산에서 설렁설렁한 법부터 배워서, 아니 내가 신일본은 물론 아직도 프리 신분 유지긴 하지만 내가 레귤러도 이렇게까지 빡빡하게 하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사나다나 이런 따로 이렇게 이브리안 따로 레귤러도 얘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는데, 나이토는 그게 아니래요. 진짜 내가 레귤러 이 신일본의 정식 계약 선수인 이상 내가 이 쇼를 책임지라고 제작진이 얘기하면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약간 그런 마인드가 있대요.
음.
근데 그러면 이번에 이제 은퇴 결정을 하게 된 제일 큰 계기는 부상이 악화된기 때문입니까?
네.
네, 이미 벌써 작년에도 이미 부상 얘기가 나왔고, 안와골절도 한번 나왔을 때 그때 완전히 메디컬 팀이 선수하지 말라는 얘기까지 이미 경고를 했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타나하시 사장 말로는.
매번 그랬을 거예요. 이거는 계속 몸 사리지 않는 경기를 매년 하다 보니까 누적,
음.
너무 악명 높죠.
누적이 쌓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작진들도 나이토한테 조치를 취했던 게 연말부터 엘아이제이의 군단전, 그러니까 단체전 경기에 나이토가 선봉으로 서지 않고 타카기 신고가 선봉으로 서거나 아니면 막내인 츠지요타가 선봉으로 선 경우가 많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름 선수 보호 차원으로 했던 것 같은데 나이토 본인이 그거를 약간 못마땅해 한 것 같아요.
이젠 그래야죠. 예.
그러니까 뭐 못마땅하다는 게 어, 내가 리더고 내가 여기 이제 군단 갖고 있건데 물론 이제 넘겨주란 얘기겠죠.
자기가 리더와서. 음.
제작진 아는데 난 끝까지 하고 싶다 이런 마인드겠죠. 그러니까 그러긴 했는데 일단은 레킹 당시 때도 이제 좀 부상이 좀 있었고 잔부상이 그게 결국 뉴이어 대시 이후에
그렇죠.
음.
메디컬 체크에서 터졌고 일단은 뭐 은퇴 예고를 했다는데 이것도 도쿄스포츠 기사 특성상 kayfabe와 섞여서 또 번복해도 이상하진 않은데 어쨌든 나이토가 큰 부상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제작진들이 지금 이것 때문에 플랜 B를 거의 이, 이 사나다 이블 또 rivalry로 가려는 것 같아요 지금.
음.
근데 이제 번복되면 또 번복되는 대로 또 문제잖아요.
근데 어차피 사나다 이블 나이토는 어차피 스토리가 엘아이제이 출신들끼리의 삼 강 rivalry라는 그런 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서 하나의 얼개가 빠진다 해도 각본 진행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렇죠. 이게
이게 장점이에요. 지금 다행인 건.
레슬킹덤 경기 끝나고 나서도 그걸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 각본은 언제든지 할 수 있다.
네.
그거는 뭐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이것 때문에 나이토가 가, 벨트를 반납할 가능성은 있다는 얘기가 거의 압도적이에요. 우리나라 팬들도 그렇고 외국 팬들도 그렇고 상반기까지가 지원 클라이맥스나 도미니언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긴 봐요.
일단 이월 삿포로죠.
뉴비기닝?
삿포로에서 재기, 재대결을 해요.
네.
리매치를 하거든요.
네.
사나다랑. 그때 다시 내어줄 수도 있고 이거는 좀 더 봐야죠.
그리고 또 하필이면 지금 재밌는 게 지금 이블이 이제 노아 이번에 또 신년 특집에 이제 통합 기구가 이제 발족되는 해니까 약간 그게 출전을 하고 있는데 의외로 이블이 이번 그 노아 경기에서 평이 좋았습니다.
네. 음.
반대로 이부시는 거기서 슛부상을 내고 말았어요.
아, 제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희비가 엇갈렸어요. 네.
예. 야, 제가 노아 경기를 보고 나니까 마루지랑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국에도 경기했었던.
네, 마루지 나오미 유명하죠.
아, 이부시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어.
슛부상 당했어요. 경기 끝나고.
지금, 지금 수술 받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어.
그래서 경, 건강했으면 마무리를 이부시나 마루지가 했어야 되는데 다른 선수가 마무리했어요.
네네.
이거 초유의 사태거든요.
음.
음.
어떻게는 경기 끝낸 사람이 마무리 지어야 되잖아요. 마이크 잡으면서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데 다른 선수들이 왔다니까요. 뭐 제이크리란지 키요미가 키요미야죠.
어.
어.
네, 큐미야.
둘이 와가지고 뭐 <laughs> 마이크 오게 했다니까요.
아, 그, 그렇죠. 이번에 신일본 대 노아로 요번에 그때, 그쵸.
이게 뭐한 짓이야.
하우스 오브 토처 대 이번에 그때, 그때 해서 육 대 육을 했는데, 네.
그 전경기였죠.
근데 이블이 거기서 평점 로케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아예 신일본 제작진들도 이번엔 이블을 다시 믿어도 되겠다라는 좀 의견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어차피 나이토도 지금 몸이 성치 않고, 결국에는 플랜 B로 사나다 이블을 돌릴 수밖에 없지만 이블이 또 그만큼 따라와주고 있다는 건 또 다행입니다.
그래요. 네.
음.
생각보다.
뭐 지금 상황 보면 이블은 어 일월에 나갈 예정인 타마통가를 좀 괴롭히고 있어요.
아, 그쵸.
그, 그 신일본 제작진에 가가지고 그 네버 챔피언이 타마인데 그 제작진이 가지고 강요해가지고 야 이거 삭제시켜.
타마통가도 최근에 좀 에프에이설이 있죠. <laughs> 그, 그쵸.
내가 챔피언으로 하면 만들어. 빨리 안 해. 씨. <laughs> 어? 뒤질래 개새끼야 뭐 이러면서
음.
응.
그런 적이 있었어요. 해프닝으로.
네.
다시 도, 돌아가긴 했지만.
돌아가겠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지금 또 타마 통과도 일단 이블도 일단 네버챔이 일단은 결정이 됐고 대립이.
예. 그러면 이블이 챔피언이 될 가능성은 구십구 점 구구구구다.
네.
왜냐면 타마는 일월에 가, 나가기 때문에.
음.
네.
가족 때문에 나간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아무튼 뭐 그래도 어쨌든 신일본은 잘 돌아갈 것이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다행히도 저번 작년이나 재작년 시즌과 다르게 플랜 비가 다행히도 많아요.
자, 말씀드릴게 어, 지난 방송에 얘기했지만 전 WWE 출신들이 두 명이 왔어요.
네.
돌프 지글러, 맷 리들.
리들.
어, 저번에 틀렸어요. 마, 마, 맞아야 되는데.
어, 어쨌든.
아, 맷 리들은 타나시랑 붙습니다.
네, 티비 챔피언십.
예, 티비. 그리고 닉 네메스가 핀레이랑 싸웁니다.
네, 인터, 글로, 글로벌 챔.
네, 삿포로에서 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윌 오스프레이가 이제 오사카 경기 끝으로 완전히 AEW 가기 때문에 이 오스프레이 자리를 맷 리들과 <laughs> 닉 네메스로 메워야 됩니다.
AEW 가죠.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이 둘이 어떻게 하느냐가 이 외국 시장의 판도가 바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이제 맷 리들은 이제 그냥 진짜 신일본 소속이 된 거예요?
완전히 풀이죠. 이게
아, 지금은 프리.
프리긴 해요. 응.
신일본도 가고 어, 복귀 후 첫 경기를 엠엘더블유에서 했어요.
네.
음.
거기 소속이기도 하고 영국도 가고 여기저기 요즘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어. 아, 진짜 왔다 갔다 계속 할 수 있는.
그게 또 맨니드의 지금 상황이 어디 전속으로 있기가 힘들죠. 여러 이유 때문에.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닉 네메스가 좀 의외였던 게 도쿄돔에 직접 올 줄 몰랐어요. 나도 보면서 어 동생하고 왔네?
음.
<laughs> 그러면서
어, 그러게, 아, 어차피, 다 그쵸. 아, 라이언 네메스는 어차피 또, 데, 브라이언, 저기, 데니얼스랑 같이 왔다 보니까, AEW 그쪽이다 보니까, 네.
어 그렇죠. 그리고 NXT 팬들에게 더 놀라운 점, 왕빈이 왔다는 거. <laughs> 왕빈 모르는구나. 아 들어봤을 텐데.
아!
<laughs> 그 중국 선수로 첫 번째 선수가 있어.
예.
남자 선수
네.
우리가, 어.
NXT 출신에서 왕, 아, 잠깐 왕빈이 있었어요.
자꾸 우리가 자이아리만 생각하지만, 그 전에 잠깐 있었던, 응.
예.
어.
그래가지고 킹빈이다 <laughs> 뭐 하면서 밈이 많았거든요.
어. <laughs> 진짜. 어.
네네네.
그 사람이 닉 네메스 옆에 있었어요.
근데 참고로 왕빈 선수 그 이후에 이제 에이피에프더블유 그 아, 동아시아 그쪽 연합체 거기 쪽 관련 기자회견에 나타나긴 했어요.
오.
이후에 그때 타나하시 회장하고 저기 그 시라카미나하고 같이 그때 부시오 쪽에서 했었던 이제 그쪽에 이제 중국하고 대만 단체 오가면서 활동한다 하더라고요, 왕빈이.
음, 이제 그쪽 하는구나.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여튼 뭐 이제 레슬킹덤 이후에 이제 나이토 리스크도 있고 뭐 하지만 또 뭐 그 뒤를 채워줄 그런 선수들도 있는 상황이고 하니까 일단은 계속 좀 지켜봐야 되겠고.
그쵸? 그래도 <clears throat> 네, 그쵸.